이게 이제 저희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프로그램의 이제 메뉴에는 간편계산기, 종합재무설계, 그다음에 활동관리, 고객관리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간편계산기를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간편계산기를 클릭을 해보면요. 물론 이제 앞으로 계속 더 많은 것들이 이제 들어가겠지만, 여기 지금 은퇴설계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은퇴설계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우리가 보통 그 종합재무설계하고 간편재무설계를 구분을 하는데요. 그 종합재무설계는 기본적으로 좀 맞벌이 부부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결혼을 하고 자녀가 있는 경우라든지, 어떤 그래서 조금 약간의 좀 이제 여유가 있는 어떤 그런 분들한테 종합재무설계를 보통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간편재무설계는 좀 그렇지 못한 미혼들이라든지 좀 그 경제적으로 종합적인 재무설계를 하기에는 좀 부족한 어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은퇴설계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은퇴설계, 아니 간편설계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은퇴설계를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저희 프로그램 굉장히 쉽게 돼 있습니다. 나이뿐 고객님은 요거 이제 고객 이름으로 바꾸면 되죠. 예, 고객님 바꾸고 뭐 여성인지 남성인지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월평균 생활비와 현재 생활비는 은퇴 후에 지금 현재보다 몇 퍼센트 정도 필요할 건지, 뭐 100%일 수도 있고요. 이게 뭐 70%, 80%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은퇴 후 생활을 위해서 얼마를 마련해 놓고 있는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2천만 원 정도가 있다고 그러고, 매월 수령하는 연금, 지금 앞으로 수령하게 될 연금이 현재 가치로 뭐 한 60만 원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저축과 투자의 평균 수익률은 은퇴 전 7%, 은퇴 후에는 5%로 예상하면서 평균 물가 상승률은 4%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은퇴를 위해 이달 말부터 추가로 저축해야 할 금액은 얼마일까요? 이거 넥스트 버튼을 누르면 바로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단계별로 보여드리죠. 홍길동 고객님은 현재 28세의 남성이고요. 2007년 완전 생명표, 최근에 가장 최근 이제 완전 생명표인데요. 그게 이제 저희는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볼 때 28세의 남성은 기대 수명이 약 78세 정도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은퇴 시점을 55세로 가정한다 그러면 은퇴 전 27년, 은퇴 후에 23년이 됩니다. 이제 27년 동안 준비해서 23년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다음 화면을 보면 생활비가 현재, 그러니까 현재 생활비의 한 70% 정도가 지출이 된다 그래서 연간 약 한 400, 월로 한 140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은퇴 시점에 한 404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이고, 그렇게 쭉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증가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그 은퇴 시점에 그 생활비를 전부 은퇴 시점 일시금으로, 은퇴 이후의 생활비를 은퇴 시점으로 쭉 당긴 금액이고요. 요걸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이제 앞으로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준비 자산이 나옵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준비 자산은 얼마고, 매년 7% 수익률을 가정한다 그러면 은퇴 시점에 이만큼이 준비가 됩니다. 이제 이게 준비 자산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연금을 이제 땡겨본 겁니다. 은퇴 시점으로. 그랬더니 이만큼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시점에 필요 일시금에서 준비자산의 미래가치인 1200만 원 정도, 1억 2천만 원 정도를 빼고요. 그 다음에 은퇴 시점의 연금의 현가인 4억 3천만 원을 빼면 총 4억 5천만 원 정도가 부족한 자금이 되고요. 이걸 위해서 매년 600만 원씩, 그리고 매월 추가로 50만 원씩을 저축을 하시면 충분한 은퇴 준비가 된다는 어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프린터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보시는 대로 페이지 설정을 맞춰주시고요. 페이지 설정 머리글을 지워주시고요. 바닥글, 위쪽, 왼쪽, 위쪽, 오른쪽, 아래쪽에 여백을 다 맞춰주시면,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파일 버튼을 눌러서 페이지 설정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머리글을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닥글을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 여백을 17, 오른쪽 여백을 7, 위쪽 여백을 10으로 하고 아래쪽 여백을 11.9로 합니다. 그러니까 왼쪽 여백이 오른쪽 여백보다 큰 이유는 제본하기 위해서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 아래쪽 여백은 프린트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누르시면 저장이 되고요. 그래서 이 프린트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미리 보기로 쭉 나온 다음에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팝업이 뜹니다. 요걸 통해서 이제 인쇄를 누르시면 이제 인쇄가 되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교육자금 설계도 입력을 하시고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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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하시면 전부 이제 보실 수 있고요. 프린트 버튼만 누르면 또 역시 그렇게 프린트가 됩니다. 목적자금 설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넣어놓은 부분들이 이제 투자 수익률인데요. 적립식 투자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만약에 코스피 지수에 2007년 3월부터 2010년 2월까지 매월 100만원씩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수익률은 얼마일까요? 하는 부분인데요. 이것은 저희가 1993년 1월부터 2010년 2월 말까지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이제 3월 말 데이터, 4월 말 데이터 이렇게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요. 매월 말 종가 기준으로 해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수익률이 얼마가 났는지, 그러니까 내 수익률하고 비교해 보는 거죠. 여기 보면 벤치마크 수익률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 벤치마크라는 것이 이제 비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라는 걸 여기다가 설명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기간 동안에 매 월말 종가에 변화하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이 기간이 지금 36개월인데요. 누적 수익률이 약 4.4% 정도 된답니다. 주가 지수로 투자를 했다면. 동일한 기간에 만약에 거치식으로 투자했다면, 그러니까 적립식이라는 건 매월 돈이 들어가는 거고, 동일한 기간에 거치식으로 투자하는 경우라면 9.78%가 된다는 어떤 그런 부분이고요. 이것도 그 기간 동안 이제 수익률들을 쭉 같이 비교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거치식 투자의 수익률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이를테면 거치식 투자를 뭐 2001년 12월부터 1,000만 원씩을, 1,000만 원을 12월에 1,000만 원을 일시로 넣어놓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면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누적 수익률은 약 129.87% 99개월 동안, 예, 그 정도가 났고요. 이거는 이제 연으로 환산을 해서 연환산 기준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누적 수익률이 이 정도 됐다는 거고요. 그 기간 동안에 누적 수익률의 변화입니다. 항상 플러스가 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22% 정도 난 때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점점 증가해서 이렇게 수익률이 나게 됩니다. 또 투자 기간별 수익률을 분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들어가 있는 1993년 1월 말부터 2010년 2월 말까지 만약에 3년 동안 코스피 지수에 적립식으로 투자했다면 수익률 평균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3년 동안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다 그러면 매월 이렇게 적금을 했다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겠습니다. 3년 동안 투자를 했다면, 그러니까 93년 1월부터 3년, 2월부터 3년, 3월부터 3년, 그리고 또 지금 직전 3년, 그 전에 3년 이렇게 해서 그 기간 동안에 3년 투자한 걸 전부 평균을 낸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투자한 걸 전부 보니까 최대 수익률이 88.12%, 그리고 최소 수익률이 53.94%, 평균 수익률이 12.23%. 이거는 이제 누적이고요. 연환산으로 하니까 최대 29.37%, 최소 17.98%, 그래서 평균이 4%입니다. 이건 지금 3년 얘기잖아요. 그럼 장기 투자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숫자를 한번 잘 기억해 두세요. 26.37 마이너스 17.98, 4%. 만약에 이걸 12년간 장기 투자를 한다 그러면 최대 수익률은 좀 떨어지죠. 아까 29%보다. 최소 수익률은 플러스입니다. 아까는 마이너스 17이었는데, 그러니까 요 사이에 편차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편차가 줄어든다는 건 장기 투자를 했을 때 위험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온 평균 수익률이 약 한 7.78% 정도, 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수익률도 상승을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적립식 투자를 할 땐 장기 투자를 왜 해야 되는지 이걸 충분한 근거로 고객들한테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넥스트에서 보면 그 기간 동안에 연환산 수익률들이 쭉 나옵니다. 어떤 기간의 수익률이 제일 많이 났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간편 계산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